어, 교포쌤, help me.
뭐라고?
Help me.
Help? 지옥똥이야? Help?
도와달라고, 도와달라고.
Help.
Help, help, help.
Help. 따라해봐. Help. 자, 강의실로 갑시다. 아, 나 참. Help?
응.
Help? Help me? Help me. 지옥 me. 이 L 소리에서 목구멍을 쪼아야 돼요. 해볼게요. Help.
Help,
목구멍 쪼으면은 help 소리가 나거든요.
help.
다시 한번 hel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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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라고요? Help? Help. 자, 한국 사람하고 오케이? Korean이에요, Korean. 그리고 미국 사람하고 이렇게 수영을 하다가 둘 다 돌아가셨어요. They passed away. 근데 누가 더 오래 살았게요?
Korean.
Korean이 더 오래 살았다.
응.
Korean이 왜 더 오래 살았어요?
어, 몰라요.
뭐 이렇게 미국 사람이 더 오래 살았어요? 한국 사람이 더 오래 살았어요?
미국 사람이요.
미국 사람이 왜?
그 목구멍을 조여서.
그래서 목구멍을 조여서 목구멍을 조여서 더 빨리 죽었어요.
아, 아.
봐봐요. 믹사하고 있잖아 지금.
응.
음. 그래서 목구멍 빠- 물을 더 많이 마신 거예요.
음.
목구멍을 조여서 help?
아.
근데 한국 사람은 뭐예요? 어떻게 한다고?
도와줘. 도와줘.
Help me.
어, help 뭐 아까 전에 발음한 대로 해봐요.
Help me.
응. Hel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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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물을 더 뱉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익사를 할 때는 help가 좋아. 끝. 가도 돼요?
네. 이렇게 간다고?
리얼클래스.